임은정 울산지검 부장검사가 전 현직 검찰 간부를 부산지검 고소장 위조 사건 관련 혐의로 고발한 사건에 대한 경찰 수사가 검찰의 지속적인 방해 끝에 결국 소득 없이 마무리됐다. 이십팔 일 서울지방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는 임 부장검사가 김수남 전 검찰총장, 김주현 전 대검차장, 황철규 당시 부산고검장, 조기룡 당시 청주지검 차장을 직무유기 혐의로 고발한 사건을 증거 불충분으로 인한 불기소 의견으로 송치했다. 경찰은 혐의 유무 판단의 전제가 되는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 공문서 위조 사건의 감찰 및 수사기록 확보 등을 위해 다방면으로 수사를 진행해왔으나 실효적 확보 방안이 없어 현 단계에서 고발인 진술과 관련 자료를 토대로 판단했을 때 혐의를 인정할 사실관계 확인이 어려워 불기소 의견으로 송치하게 됐다고 설명했다. 임 부장 검사는 이천십육 년 당시 부산지검 소속 윤모 검사가 사건 처리 과정에서 민원인이 낸 고소장을 위조해 사건을 처리했다가 발각됐음에도 김 전 총장 등이 별다른 징계 조치 없이 윤 검사의 사표를 수리하는 형식으로 사건을 무마했다며 지난해 사월 이 과정에 연루된 이들을 서울지방경찰청에 고발했다. 경찰은 임 부장검사를 고발인 신분으로 불러 두 차례 조사한 뒤 검찰에 고소장 위조 사건 관련 자료 임의 제출을 요청했으나 유의미한 자료를 넘겨받지 못해 강제 수사를 시도했다. 이에 따라 경찰은 지난해 구월과 시월, 십이월 세 차례에 걸쳐 부산지검 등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했으나 검찰은 경징계 사안이라 사표를 수리해도 법리적으로 직무유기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등 사유로 모두 기각했다. 잇따른 영장 기각에 이용표 서울지방경찰청장은 작년 시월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직접 기관 간의 경우 강제 수사 전에 임의 제출 요구를 하는데 그게 안 되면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한다. 그것조차 거부돼 기초적인 수사조차 어려운 실정이라고 어려움을 토로하기도 했었다. 경찰 관계자는 검찰의 영장 기각 사유가 납득되기 어려워 계속 재신청을 한 것이었다며 법리적으로 직무유기가 성립하는지는 자료를 받아서 수사해봐야 아는 것이라고 수사가 진척되지 않은 데 대한 아쉬움을 드러냈다. 검찰이 이 사건을 불기소 종결하면 임 부장 검사는 재정신청 등 추가 절차를 진행할 수 있다. 재정신청은 검찰의 일방적 불기소 처분에 불복해 관할 고등법원에 직접 기소 여부를 판단해달라고 신청하는 것이다. 고법이 이를 받아들여 공소 제기를 결정하면 검찰은 이를 취소할 수 없다. 다만 재정신청에 따른 기소 후 혐의 입증 주체 역시 검찰이라 실효성 있는 재판 절차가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낮다.